긴급 속보 미국, 한국 가전제품용 철강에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. 오늘 유월 십사일 미국이 냉장고 세탁기 등 가전제품에 사용되는 철강에 대해 오십 퍼센트 고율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로 인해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미국 내 생산 비중 확대, 철강 조달처 변경, 멕시코 생산 활용 등 긴급한 대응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업계는 철강 원가 비중이 최대 십오 퍼센트에 달해 제조원가가 칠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다며 이는 수익성 악화로 직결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정부도 산업통상자원부 주재로 가전업계 협력사와의 긴급 간담회, 현장 점검에 나설 예정이며 협력사의 피해 지원 방안 등을 포함한 대응책 마련에 나설 계획입니다. 이 사안은 국내 가전업계는 물론 철강 부품 협력사, 관련 산업 전반에 즉각적인 충격을 줄 수 있어 업계 및 증시에 미치는 파장이 주목됩니다.